바둑공부방입니다. 현상묘수풀이 시간입니다. 월간바둑에 옛날 잡지 연재됐던 거 그거 한번 풀어보는 시간입니다. 자, 문제 5번이고요. 87년 2월호에 나왔던 거네요. 출제자를 이름 보니까 황원준 당시 5단이네요. 자, 그러면 시간을 좀 갖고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자, 백이 둘 차례죠. 돌 하나 빼놓고 시작합니다. 첫 수가 어디일까요? 자, 첫 수는 자, 여기가 첫 수가 되겠네요. 따라 막으면 오궁도하죠. 잡혔고, 만약에 이렇게 놓는다면은 그냥 넘어가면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고 막을 때 그냥 단수죠. 연단수기 때문에 잡힙니다. 자, 또 다른 변화가 있나요? 아이고. 자, 이 상황에서 더 이상 변화가 없네요. 그렇죠? 자, 그렇다면 잘못된 수 한번 몇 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둔다면 젖히면 되겠죠. 자, 백이 여기서 이렇게 막는다면 그냥 이으면 안 되죠. 이렇게 받습니다. 자, 여기를 둘 수가 없으니까 지금 이걸 따야 되는데요. 아, 지금은 따진 않아도 되죠. 그냥 뭐 이게 잇는다는 거 하는 것은 어떻게 했습니까? 이어버리면 여기 단수를 치고 여기 딸 때 요 단수로 인해서 대책이 없네요. 백이 다 죽었네요. 그리고 또 그렇다고 여기를 조이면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? 흑이 그냥 단수 치고요. 딸 때 흑이 또 땁니다. 백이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거 따내면서 패가 되니까 백의 실패입니다. 자, 또 백이 다른 세보가 이렇게 두는 건 어떻게 될까요? 먹여치면 되겠죠? 따는 수밖에 없는데 뒤에서 조이면 요 세 점은 떨어졌죠. 그래서 살게 됩니다. 또 이렇게 조였을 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걸 따질 않고 이렇게 놓는 것은 어떻습니까? 그러면 요건 이걸 따면 되죠? 딸 때 이제 이걸 조여야 되는데 아까랑 비슷한 모양 나오네요. 이거는 뭐 흑이 크게 살았죠. 자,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여기 뒀을 때, 자, 흑도 좀 조심해야 되는 건 이걸 바로 이렇게도 먹여치면 사는데 바로 막으면 단수 치죠. 따야 됩니다. 또 단수 칩니다. 따죠. 막으면 아까와는 달리 이게 떨어지질 않고요. 패가 되니까 흑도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. 백이 잘못 났을 때는. 그러나 근데 이수가 워낙 쉽기 때문에 이거는 쉽게 흑이 잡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이번엔 흑선이고요. 이제 출제자가 조대현 당시 4단이네요. 예. 한번 보겠습니다. 시간 갑니다. 30초. 자, 첫 수는 여기밖에 없죠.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적으로 되고, 자, 여기서 그냥 미는 수는 여기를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. 들여다보면 있고요. 젖히면 그냥 막습니다. 뭐 할 방법이 없죠. 이렇게 하면 여기 이어버려서 이것은 좀 아무것도 안 되죠. 여기 막아도 이렇게 놓으면은 이거는 이게 유가무가 형태이기 때문에 잡혔습니다. 자, 흑이 잡혔죠. 백은 살았고. 자, 여기서 미는 수는 안 되겠고요. 이렇게 뚫는 건 어떨까요? 뚫을 때 막아주면은 뭐잖아, 끝나요? 그냥 끊기만 해도 지금 여기 이어야 되죠. 최소한 이건 패는 돼 있는 모습이고, 패를 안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 이렇게 패가 되겠네요. 이렇게 젖히더라도 이 백이 여기 막는 수가 있죠. 이을 수는 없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따내게 되면 일로 단수를 못 치니까 단수 일로 쳐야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패는 되는 모양이네요. 근데 백이 이렇게 안 받죠? 늦추면 그만입니다. 넘어가서 이 점을 살려올 방법이 없죠. 그렇다고 이 부분을 옥집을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.
그래서 이건 실패입니다. 이제 한 군데밖에 안 남았죠. 요수밖에 없고요. 백도 뭐 이렇게 놓는 거는 뭐 이거 너무 쉽게 패가 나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받아야 되고요. 그렇다면 흑이 여기를 하나를 치받아 둡니다. 안 치받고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를 찝어서 이건 패도 아니죠. 이렇게 할 때 일로 단수 쳐버리면 이을 수가 없으니까 따야 되는데요. 이렇게 단수 쳐버리면 촉촉수로 떨어지니까 결국 여기 여기 날아가고 이때 여기까지 필연이고요. 여기 이어야 되겠죠? 그때 여기를 젖히고 막을 때 여기를 이어버리면 흑이 여기 이어야 되겠죠? 그럼 여기는 패가 됩니다. 자, 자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촉촉수가 안 되죠. 그러니까 이걸 따면서 패가 됩니다. 그러니까 다시 보면 여기서 이렇게 가고 이때 요거고 여기 다 외길이죠. 그 다음은 이렇게 나서 물론 백은 좀 여기서 패를 해야 되겠죠. 자, 여기서 이 패가 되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뭐 또 흑의 실패도 하나 더 볼까요? 여기 놓고 둔 다음에 여기를 놓고 이렇게 하고 요걸 한 다음에 얘를 먼저 교환하는 건 안 되죠. 여기를 이은 다음에 넘어갈 때 여기를 막지 않죠. 단수 쳤으면 여기 떨어져 나갑니다. 그래서 치중 막고 날아가고 꼬부리고 찝고 잇고 젖히고 막고 이어서 뭐 여기 이어도 어차피 끊어서 패가 되니까 백은 여기서 이렇게 끊어서 패를 하는 이 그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87년 2월호 문제 다 풀어봤고요. 다음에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